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구약성경 사무엘상 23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사무엘상 23장 19절에서 29절에 있는 말씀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 페이지로는 구약성경 449페이지에 있습니다. 449페이지에 있는 사무엘상 23장 19절에서 29절에 있는 말씀을 찾으셨으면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10 사람들이 기브아에 이르러 사울에게 나와 이르되 다윗이 우리와 함께 광야 남쪽 하길라산 수풀 요새에 숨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러하온즉 왕은 내려오시기를 원하시는 대로 내려오소서. 그를 왕의 손에 넘길 것이 우리의 의무니이다 하니, 사울이 이르되 너희가 나를 긍휼히 여겼으니 여호와께서 복 받기를 원하노라. 어떤 사람이 내게 말하기를 그는 심히 지혜롭게 행동한다 하나니 너희는 가서 더 자세히 살펴서 그가 어디에 숨었으며 누가 거기서 그를 보았는지 알아보고 그가 숨어 있는 모든 곳을 정탐하고 실상을 내게 보고하라. 내가 너희와 함께 가리니 그가 이 땅에 있으면 유다 몇 천 명 중에서라도 그를 찾아내리라 하더라. 그들이 일어나 사울보다 먼저 십으로 가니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광야 남쪽 마온 광야 아라바에 있더니 사울과 그의 사람들이 찾으러 온 것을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아뢰매 이에 다윗이 바위로 내려가 마온 황무지에 있더니 사울이 듣고 마온 황무지로 다윗을 따라가서는 사울이 산 이쪽으로 가매 다윗과 그의 사람들은 산 저쪽으로 가며 다윗이 사울을 두려워하여 급히 피하려 하였으니 이는 사울과 그 사람 다윗과 그의 사람들을 에워싸고 잡으려 함이었더라. 전령이 사울에게 와서 이르되 급히 오소서. 블레셋 사람들이 땅을 침노하나이다. 이에 사울이 다윗 쫓기를 그치고 돌아와 블레셋 사람들을 치러 갔으므로 그곳을 셀라 하마느곳이라 칭하니라. 다윗이 거기서 올라가서 엔게디 요새에 머무니라. 아멘. 예.
자, 오늘 말씀을 제목 예상 밖의 변수라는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상 밖의 변수입니다. 머피의 법칙이라는 게 있습니다. 우리 젊은 사람들은 다 아시는 법칙이지만 이 머피의 법칙이 있습니다. 안 좋은 일이 생기면 계속해서 안 좋은 일이 생기는 법칙. 이게 머피의 법칙이에요. 한 번 안 좋은 일이 생기면 계속해서 안 좋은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예를 들면 맘먹고 세차를 했는데 그날 갑자기 비가 오는 거예요. 차가 막혀가지고 이게 뚫리지를 않는 거예요. 근데 옆에 차선에 보니까 옆에 차선은 잘 빠져요. 그래서 옆 차선으로 이동을 했는데 전에 있던 차선이 줄어드는 거예요. 예. 급해서 택시를 막 부르려고 하는데 아유, 그 택시, 빈 택시가 반대편 차선에서는 잘 잡히더니 내가 서 있는 곳에서는 택시가 안 잡히는 일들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 좋은 일이 생기면 계속해서 안 좋은 일이 생기는 법칙이 머피의 법칙입니다. 그런데 이와 반대되는 법칙이 있습니다. 셀리의 법칙이라는 것이 있는데 이거는 좋은 일이 생기면 계속해서 좋은 일이 생기는 법칙이다라는 거예요. 집에서 늦게 출발을 했는데 약속 장소에 일찍 도착하게 되는 그런 일들이 있는 거예요. 출근을 해야 되는데 늦었어요. 큰일 났어요. 상사가 기다리고 있을 텐데 이거 큰일 났다. 그런데 도착해 보니까 상사가 오지 않았던 거예요. 얼마나 좋은 일입니까? 예. 필요한 물건을 마트에 가서 사려고 했는데 내가 사려고 했던 그 물건이 당일날 할인 행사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더 싸게 그 물건을 구입을 하게 되는 경우가 있더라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좋은 일이 생기면 계속해서 좋은 일이 생기는 거예요. 그런데 이 머피의 법칙과 셀리의 법칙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내 힘으로 안 되더라는 거예요. 내 의지와는 상관이 없이 일어나는 일이더라는 거예요. 불가항력적인 일, 내 통제 밖에서 일어나는 일이 이 머피의 법칙과 셀리의 법칙의 공통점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우리에게 일어나기를 원하시는 법칙이 무슨 법칙이겠습니까? 머피의 법칙이 적용되기를 원하실까요? 셀리의 법칙이 적용되기를 원할까요?
셀리의 법칙이 적용되기를 원하시겠죠. 예, 우리도 자식 키우는 입장에서 보면 부모들이 다 자식들 좋은 일이 생기면, 그래서 더 좋은 일이 생겼으면 바라는 것이 부모의 마음 아니겠습니까? 우리 하나님도 그런 마음이 있는 거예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머피의 법칙은 우리에게 어떤 불가피한 상황으로 가두지만 하나님의 영적 셀리 법칙은 우리를 어떤 불행의 자리에서도 승리자로 역전시켜 주시더라라는 거예요. 머피의 법칙은요, 우리에게 불가피한 상황으로, 안 좋은 상황으로 거기에 가두는 거예요. 안 좋은 상황으로 내 의지와는 상관이 없지만 어떻게 해서든지 꽉꽉 안 좋은 상황으로 가두어 가는 것이 머피의 법칙인데, 그러나 하나님의 영적인 셀리 법칙은 우리의 어떤 불행의 자리에서도 승리자로 역전시켜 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더라라는 거예요. 왜? 하나님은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기를, 합력하여 선한 것들을 우리에게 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죠. 오늘 다윗이 머피의 법칙에 해당이 되는 사건이 일어나는 거예요. 다윗이 사울왕에 의해서 쫓김을 당해요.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얼마나 애를 썼는지 몰라요. 그러다가 계속해서 도망자의 삶을 살다가 이 다윗이 어디로 가냐면 십이라고 하는, 그 이름도 참 신기해요. 십이라고 하는 광야로 숨어들게 됩니다. 그런데 그 지역에 있었던 어떤 사람들이 다윗이 거기에 숨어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누구에게 고자질하냐면은 사울왕에게 고자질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정확한 위치를 사울왕에게 알려주게 됩니다. 그래서 사울왕이 군대를 이끌고 다윗을 잡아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다 포위를 하고 있었던 거예요. 다윗의 입장에서 보면 이제 절체절명의 순간이었던 거예요. 아, 이제 나는 끝이구나. 이제 나는 사울왕으로부터 잡히게 되었구나. 그런 절체절명의 위기 가운데 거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그 절체절명의 순간에 갑자기 어느 신하가 궁에서 급하게 달려왔던 거예요. 그래서 사울왕에게 얘기를 하는 게, 왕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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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났다라는 거예요. 왜 그러냐 그랬더니 이웃 블레셋이라고 하는 나라가 침략하기 시작을 했다라는 거예요. 빨리 궁으로 돌아가셔서 이 상황을 우리 왕이 좀 정리를 하셔야 되지 않겠느냐고. 지금 전쟁이 일어나게 생겼다고. 여기 있으면 안 된다고. 빨리 우리와 함께 돌아가자고, 돌아가자고. 급히 막 서두르는 거예요. 그런데 사울왕의 입장에서 보면 이제 이 도망자였던 다윗을 잡으면 끝나는 순간이었는데 이걸 이제 놓치게 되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고 이 궁으로 돌아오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절체절명의 순간이었던 다윗은요, 예상 밖의 변수를 만나가지고 그 자리에서 풀려나는 은혜를 경험하게 되었던 거예요. 그 사건을 통해서 사울왕의 입장에서 보면은, 아, 이건 너무 아쉬운 상황인데, 이건 너무 아쉬운 상황인데, 이거 지금 다윗 잡으면 되는데, 그 사울왕에서 편에서 보면 너무 아쉬웠던 상황이었던 거예요. 그런데 다윗 편에서 보면은 예상 밖의 변수, 예상 밖의 은혜였던 거예요. 그때 다윗은 알았던 거예요. 믿음의 사람들은 아는 거예요. 믿음의 사람은 뭘 아느냐? 아, 하나님께서 나를 도우시는구나. 하나님께서 나를 건져주시는구나. 하나님께서 나에게 은혜를 부어주시는구나. 이걸 아는 거예요. 이걸 깨닫는 거예요. 여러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하나님이 개입하시면 일어나는 예상 밖의 변수가 있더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의 사람들은 항상 기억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개입하시면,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 개입하시면 일어나는 예상 밖의 은혜, 예상 밖의 변수, 예상 밖의 결과가 있더라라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의 눈에 볼 때는 뻔한 결과예요. 뻔한 결과. 아니 그러면 이제 다윗이 사울왕의 포로가 되었고 이제 잡히는 것은 뻔한 결과 아닙니까? 뻔한 결과가 세상 사람들의 보기에는 뻔한 결과인데 거기에 하나님이 개입하시면 그 뻔한 결과가 의외의 결과로 바뀌어질 수도 있는 거예요. 뻔한 결과가 의외의 결과로 바뀌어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의 사람들은 이런 영적인 안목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하나님의 예상 밖의 변수를 기대하는 믿음의 눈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개입하시면 얼마든지 뻔한 결과가 아니라 의외의 결과, 예상 밖의 은혜의 결과가 있다라는 것. 믿음의 눈을 열어 우리가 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믿기 때문에 포기하지 않고 우리가 기도하는 것이고, 이것을 믿기 때문에 우리가 어떠한 어려운 상황 가운데에도 희망을 놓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개입하심으로 일어나는 의외의 예상 밖의 변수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 문제 해결에 뜻밖의 변수가 있더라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도 다 심각한 문제를 만날 때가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예수 믿는다고 해서 다 축복받는 게 아니에요. 예수 믿어도 어려운 상황 가운데 놓여 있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개입하시면 문제 해결의 뜻밖의 변수를, 뜻밖의 의외의 결과를 맞이할 수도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예를 들면 신약성경에 보면 12년 동안 혈루병을 앓았던 여인이 있었어요. 혈루병을 앓았던 여인. 온갖 방법을 다 동원해가지고 이 의사도 찾아가 보고 좋다고 하는 병원들 다 찾아봤는데 고치지를 못했던 거예요. 근데 이 여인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면 고칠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고 이 여인이 행한 행동 가운데 하나가 무엇이었습니까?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졌던 거예요. 예수님의 옷자락만 만져도 나는 고침받을 수 있다. 여러분, 우리는 종종 뭐라고 생각을 하냐면 그래도 적어도 목사님에게 안수를 받아야 고침받을 수 있지. 그냥 목사님이 교회에서 기도한다고 해서 내 문제가 풀어지는 것이 아니고 이왕이면 내가 목사님한테 안수를 받아야지, 이런 생각을 하는데 이 혈루병을 앓았던 여인은 그렇게 생각을 하지 않았던 거예요. 옷자락만 만져도, 이 옷만 만져도, 주의 종의 옷만 만져도 고침받을 수 있다라는 믿음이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이 개입하시면 내 문제는 아무것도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 문제 해결에 뜻밖의 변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개입하시면 그렇다라는 거예요. 자, 능력이 일어나는 뜻밖의 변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개입하시면 일어나는 변수 가운데 하나가 능력이에요. 능력. 여러분, 모세가 80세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잖아요. 능력 있는 종이 되잖아요. 능력 있는 종이 됩니다. 여러분, 홍해의 바다가 갈라져요. 그게 모세의 능력으로 갈라졌습니까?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니까 홍해가 갈라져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물이 없다고 하니까 지팡이로 반석을 내려쳐요. 돌로 내려쳐요. 그리고 어떻게 됩니까? 그 반석에서 물이 나요. 물이 나. 이게 누구의 능력입니까? 모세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하나님의 능력이 모세 위에 임하니까 뜻밖의 능력의 변수가 일어나더라는 거예요. 80세 노인이 무슨 능력이 있습니까? 근데 그 위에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니까 예상 밖의 일들을 모세가 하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기적과 같은 일들을 행하게 되는 거죠. 또 하나가 무엇이냐? 축복이 임하는 뜻밖의 변수가 있더라라는 거예요. 이게 이제 여러분 이삭, 여러분 이삭이 애굽 땅에 그가 거하고 있는 땅에 가뭄이 들었어요.
그래서 어디로 가려고 했느냐? 애굽으로 가려고 했어요. 애굽으로. 그런데 하나님이 스톱! 가지마! 그냥 너 있는 그 자리에 머물러 있어 해가지고 그랄 지방으로 가지 않습니다. 애굽으로 가려다가 그냥 그랄에 있는 땅으로 갑니다. 거기에도 가뭄이 들었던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에게 축복해 주셔가지고 그가 그랄 땅에 가서 뭘 합니까? 농사를 져요. 여러분, 이삭은 본래 농사를 짓는 사람이 아니라 목축업을 했던 사람이었던 거예요. 그 사람이 그랄 지역에 가가지고 처음으로 농사를 졌는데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데 몇 배의 복을 주셨느냐? 100배의 복을 주셨던 거예요. 100배의 복을. 처음 농사 짓는 사람한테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시니까. 그러니까 놀라운 축복의 변수가 하나님이 개입하시면 일어나더라라는 거예요. 그때 그랄 왕, 그 지역에 있었던 그랄 왕이 보았던 거예요. 이삭이 왜 그렇게 축복을 받았느냐? 이삭이 목축업을 했던 사람이 처음으로 농사를 졌는데 왜 이런 축복을 받았는지 보니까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시더라 라는 것을 이 그랄 왕 아비멜렉이 보게 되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아비멜렉이 보았을 때 이삭이 복을 받은 것은 하나님이 허락해 주신 복이다. 하나님의 은혜다. 하나님이 개입하셨기 때문에 축복을 받은 것이다 라고 이방 사람들도 알았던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개입하시면 문제 해결의 변수가 얼마든지 일어날 수가 있고요. 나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능력을 부어주실 때가 있고요. 축복을 부어주실 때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가난하다고, 어렵다고, 힘들다고, 배우지 못했다고 그 사람이 계속 가난하냐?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 사람 위에 개입하면 얼마든지 하나님께서 사용을 하시는 거예요. 엊그제 뉴스에 보니까요, 강남, 반포, 서초, 송파, 여러분 좋은 아파트에 살고 계시는 분들이 지금 뭘 하고 있느냐면은 자녀들 시집장가를 보낼 때에 이왕이면 같은 아파트 단지에 있는 사람들끼리 사돈을 맺자. 그 붐이 지금 일어나고 있대요. 그 붐이. 이왕이면 같은 비슷한 상황 가운데, 환경 가운데 있는 가정들이 만나면 더 좋지 않겠느냐. 여러분, 거기에는 누가 삽니까? 그런 데는 누가 살아요? 우리 같은 사람 못 살잖아요. 있는 사람들, 부한 사람들, 권력이 있다고 하는 사람들, 끼리끼리 만나자라는 거예요. 그렇게 그 붐이 지금 일어나고 있다라는 거예요. 목사님, 이런 시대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데 우리가 부족하고 배우지 못하고 부모가 가난하고 나도 가난한데 이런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데 어찌 나에게도 소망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그러면 우리 같은 사람들은 평생 가난해야 됩니까?
가난한 사람하고 시집장가 가야 됩니까? 우리는 그렇게 살다가 가야 되는 겁니까? 아니에요. 하나님이 내 인생 가운데 개입하시면 우리도 얼마든지 하나님 앞에 쓰임받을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고린도후서 8장 9절에 있는 말씀 읽어볼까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요하신 이로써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부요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를 부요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신 뜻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개입하시면 얼마든지 우리도 능력받을 수 있고 얼마든지 이삭처럼 축복의 사람이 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왜 그러느냐? 이유가 있는 거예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광대한 능력의 하나님을 우리가 믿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예요. 예. 다윗이 이 하나님을 믿었던 거예요. 광대한 능력의 하나님. 여러분, 우주의 별이 몇 개가 있을까? 우주의 별이 몇 개가 있을까? 과학자들이 얘기를 해요. 이 세상에 있는 모든 해변의 모래 알들과 사막에 있는 모래 알갱이들을 합친 거의 10배, 10배의 수를 가지고 있는 것이 우주의 별들이다라는 거예요. 별의 수가 얼마나 광대합니까? 사막의 모래, 해변의 모래 합친 것보다 더 많다라는 거예요. 얼마나 광대합니까? 근데 이 광대한 자연을 누가 창조하셨습니까? 하나님이 창조하신 거 아닙니까? 그 하나님은 광대한 능력의 하나님이신 거예요. 우리가 이 하나님을 다윗과 같이 믿는다면 이런 고백이 있는 거죠. 읽어볼까요? 여러분이 어떤 큰 문제를 갖고 있더라도 광대한 능력의 하나님께는 간단한 일에 지나지 않더라라는 거예요. 광대한 하나님을 믿는다면, 그 우주의 별들을 창조하신 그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다면 내게 일어난 어떤 문제든 하나님 편에서는요, 그게 대단한 일이 아니더라라는 거예요. 너무나도 간단한 일에 지나지 않더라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능력을 재단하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일하실 광대한 능력의 하나님을 믿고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이때에 다윗이 사울왕으로부터 포위당했을 때에 그가 한 일이 있는데 하나님 앞에 기도해요. 그게 시편 54편인데, 시편 54편은 이때에 사무엘상 23장에 다윗이 사울왕으로부터 잡히는 절체절명의 순간이었을 때에 그가 한 행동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는 것이 시편 54편입니다. 그가 그때 뭘 했었느냐? 그 순간에 절체절명의 그 순간에 했던 행동이 무엇이냐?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편 54편 4절에서 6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나를 돕는 이시며 주께서는 내 생명을 붙들어 주시는 이시니이다. 내가 낙헌제로 주께 제사하리니 여호와여 주의 이름에 감사하오리니 주의 이름이 선하심이니이다 라는 거예요. 그 절체절명의 순간에 다윗이 하나님 앞에 했던 행동이 무엇이었느냐? 기도했던 거예요. 어떻게 기도했느냐? 하나님은 나를 돕는 이시다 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뭘 했느냐? 낙헌제로 주께 제사를 했다라는 거예요. 낙헌제로, 즐거움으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렸다라는 거예요. 양의 모든 것들을 태워가지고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렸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시죠. 지금 다윗은 사울왕으로부터 잡히게 되는 절체절명의 순간이에요. 다른 곳으로 도망을 치든지 뭘 해야 되는데 지금 양 한 마리를 잡아다가 불태워가지고 낙헌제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며 기도하고 있었던 거예요. 빨리 도망을 치던가 뭐 해야 되는데, 그런데 다윗이 그렇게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예물을 올리고 전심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거야. 하나님은 나를 돕는 분이십니다 라고 기도했던 거예요. 여러분, 이게 다윗이었던 거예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절체절명의 순간일 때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간절히 간절히 하나님 앞에 의지하고 하나님 앞에 도움을 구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나를 돕는 분이십니다 라고 고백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하나님은 나를 돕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나를 돕는 분이십니다. 이 고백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나를 돕는 분이십니다. 어느 왕의 신하 가운데에 이런 신하가 있었대요. 폐하, 잘된 일입니다. 폐하, 잘된 일입니다. 말끝마다 항상 얘기하는 것이 폐하, 잘된 일입니다. 잘된 일입니다. 말끝마다 이것만 하는 거예요. 그 신하가. 왕이 대화를 하다 보면은 끝맺음에 폐하, 잘된 일입니다. 어느 날 이 신하를 데리고 이 왕이 사냥을 하러 나갔어요. 그런데 이 신하의 실수로 왕이 사냥을 해야 될 그 총의 총알을 거꾸로 놓았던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왕이 사냥을 하다가 이제 목표를 잡고 총을 쐈는데 이게 이제 불발이 되어가지고 손가락 두 개가 잘라나간 거예요.
왕이 얼마나 기분이 나빴는지, 이게 어떻게 된 일이냐, 피를 팍 흘려가면서 그러는 거예요. 그랬더니 그 옆에 있었던 그 신하가 뭐라고 얘기를 했습니까? 폐하, 잘된 일입니다 라고 얘기를 했던 거예요. 기가 막히지 않아요? 이놈이 내가 지금 지 실수로 말미암아 내가 손가락 두 개가 잘라나갔는데 폐하, 잘된 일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니 안 되겠다, 가더라 라고 얘기를 했던 거예요. 옥고를 치르게 되었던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치유가 되고 회복이 되어가지고 이제 이 왕이 몇 날 며칠 후에 사냥을 하러 나갔다가 길을 잃게 되었던 거예요. 그래서 식인종에게 잡혔던 거예요, 왕이. 그 식인종이 딱 보니까 이게 먹을만 하거든요. 그래서 잘 됐다. 그 왕도 아, 이제 나는 죽겠구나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근데 이 식인종이 딱 보더니 아, 저놈은 흠이 있어서 안 된다. 흠이 있어서 못 먹겠다라는 거예요. 왜? 무슨 흠이 있습니까? 손가락 두 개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흠이 없었던 거예요. 흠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살려주었다라는 거예요. 생각해 보니까 그 신하 덕분에 너무너무 좋아가지고 왕궁으로 돌아가지고 옥에 갇혀있는 신하에게 다 얘기를 한 거예요. 야, 네 덕분에 내가 살았다. 네 덕분에 내가 살았다. 그랬더니 신하가 뭐라고 얘기를 합니까? 폐하, 잘된 일입니다. 폐하, 잘된 일입니다. 왜 잘된 일이냐? 그래, 잘된 일이지. 내가 죽지 않고 살아왔으니까. 아유, 그럼요. 폐하, 잘된 일이죠. 그때 내가 폐하와 같이 사냥을 나갔더라면 나는 흠없는 깨끗한 깨끗한 사람이라 식인종에 잡혀 먹혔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니 잘된 일 아니겠습니까? 왕도 좋고 자기도 좋고 그래서 잘된 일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가 그 신하처럼 그런 고백을 항상 할 수 있을까요? 어려운 일을 만날 때에, 아픈 일을 만날 때에 잘된 일입니다, 잘된 일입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느냐라는 거예요. 오늘 이 다윗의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메시지가 무엇이냐? 그 메시지인 거예요. 하나님이 개입하시면 문제 해결의 뜻밖의 결과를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과 축복을, 그것을 통해서 의외의 결과를 우리에게 주시더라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늘 하나님 앞에 고백할 수 있는 것이, 예, 그렇습니다. 잘된 일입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잘 될 것입니다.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도록 하겠습니다.